괜찮아. 오빠, 먼저 들어가.
저 안녕하시오. 저는 지나가는 여객이오만 조금 쉬다 갈 수 있겠습니까?
저 오늘은 좀 어렵겠습니다.
그렇습니까? 그럼 실례했습니다.
오빠 잠깐. 저기 누추하고 먹을 건 없지만 괜찮으시다면 하룻밤 묵으시죠.
약구죠?
괜찮으시다면 들어오세요.
<laughs> 고맙습니다. 그럼.
이쪽으로.
아니, 우리 살기도 힘든데 뭐 하는 거야?
그래도 우린 오늘 잘 곳은 있잖아.
감자가 여기 5개 말고 더 있어?
네, 더 있습니다. 마음껏 드세요.
그럼 편하게 드세요.
무슨 일을 하는지 물어도 되겠소?
저희는 약초꾼입니다.
약초꾼이라고요? 그러면 줄기가 높고 세 가닥으로 가지를 치며 그 가지엔 세 개의 잎이 달리는 것을 본 적이 있소?
저희가 15년 산쟁인데 아직 그런 것은 보지 못했소.
저도 그런 것은 구경해보지도 못했습니다.
그렇군요. 그래도 혹시 산길을 다니다 그런 것을 볼 시엔 비교적 온전한 상태로 가져오시오.
그것이 무엇인데 그리옵니까?
하늘의 옥황상제께서 병이 나셨는데 구할 방법은 그것뿐이라 합니다.
만약 구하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?
그것과 함께 물을 뜨고 정성껏 빌면 하늘의 사자가 큰 상을 내릴 것입니다.
나와 꽃지가 못 봤다면 그것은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습니다.
<laughs> 편하게 생각하시오. 그것은 산 짐승들이 뜯어먹어 사람 닿는 곳엔 자라지 않습니다. 높은 절벽이라면 모를까. 그럼.